아, 왔다.
저 너무 떨려요.
<laughs> 왜 떨려?
아, 떨려. 잠을 못 잤어요, 아까.
잠을 못 잤다고? 좀 보기 안 좋으니까 치워요.
지금도 너무 떨려.
네.
나 너무 떨려. 잠을 못 잤어.
잠 못 잤대. 저의 특별 프로젝트 우만리 <laughs> 첫 번째 게스트를 제가 모셨는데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우만리이자 김할매로 많이 알려진 김예인입니다. <laughs>
<laughs> 별명부터가 약하디 약해요. <laughs> 왜 김할매예요?
일단은 너무 일찍 자가지고 거의 9시면 이제 집에 들어가야 되거든요. 자야죠, 이제. 9시면.
그때 되면 눈이 감겨요?
네네네.
얘 여기 떨려. 여기 떠는 거 봐, 여기. 떨지 마, 김할매. 일찍 자야지.
네.
더 크니까 우리는 아직. 많은 사람들이 제가 우만리 우만리 할 때 이상한 소문이 돌아요. 진이 지보다 약한 애들 데리고 왕노릇 한다. 또?
맞는 말.
아, 아니야. 아니야. 애착 인형들. 제가 우만리를 결성한 이유는 물론 행복한 것도 있지만 우린 약하지 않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우리도 주목받을 수 있다, 우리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만든 거지, 전혀 막 내가 왕노릇 하려고.
네. 네네네. 네.
솔직히 말할게요. 우만리끼리 부딪히면 내가 1등 할 것 같긴 한데. 아, 좋아요. 근데 그래도 직업 어떤 일을 하는지.
네. 네, 네. 저는 cardiology nurse로 일하고 있습니다.
일한 지 몇 년 됐어요?
이제 3년 돼서 4년 차가 됩니다.
꽤 됐네.
네, 꽤 돼가지고.
근데 간호사 하면 그래도 제가 알기로는 되게 많은 힘을 써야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맞아요.
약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간호사분들 힘세요.
그럼요. 다들 놀래요, 은근.
간호사라 그러면
아니요, 아니요. 환자들. <laughs> 너무 편견 있으신 거 아니에요?
직업 얘기하고 있었으니까.
아니, 환자들이나 보호자들이나 놀래요.
예.
작은데 이렇게 잘 옮기니까, 환자를.
아, 힘을 잘 쓴다고.
네네, 은근, 은근.
야, 약하지 않아 우리는. 아, 그럼요.
그럼요. 여태까지 살아남았잖아요.
아, 그래요.
간호사로서.
혹시 우만리라고 저에게 이제 픽을 당했을 때 어땠어요, 기분이?
그러니까 예상은 하고 있었거든요.
예, 예.
워낙 오빠가 많이 놀리시니까.
크게 놀라 보이진 않았어요.
<laughs> 받아들였거든요, 그냥.
예, 안 했으면 서운할 뻔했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맞아요.
혹시 평상시에 힘이 딸린다 이런 걸 많이 겪어본 적이 있어요?
저는 항상 어딜 가나 약간 피곤해 보인다는 말을 많이 듣거든요.
그래도 우리 우만리는 체격적으로 귀엽잖아요.
네네네. 그쵸, 그쵸, 그쵸.
혹시 좀 작아서 겪은 에피소드 이런 거 있어요?
일할 때 약간 같이 일하는 의사분들이 키가 되게 크시거든요. 같이 라운딩이 돌면은 이제 약간 이렇게 하고 라운딩을 <laughs> 돌거든요.
아, 매너 없어. 다리 찢어줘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일단은 약간 큰 친구들이 제 어깨에 팔을 올려놓고 올 거예요.
누구야?
여기 계시거든요. <laughs> 팔걸이가 되거든요, 제가.
건데 이거 팔걸이가 아니죠.
팔걸이가 되거든요.
친구의 서포터가 되어주는 거죠. 워킹 스틱이 되어주는 거죠, 할머니의.
그쵸. 맞, <laughs>
아, 그러면 약간 부당한 대우를 받은 적이 있나요? 그래서 조금 기분 나빴던 적.
팔걸이 기분 나쁘고요.
뭐 자주 듣는 말 있어요?
뭐 일단 별명이 되게 많아요, 저는.
아, 뭐예요, 뭐요?
약약김이라 그래서. <laughs> 약간 약간 김.
뭐예요, 이게? 누가 지어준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자주 듣는 말이 올 때 밥을 먹고 있는데도 밥을 먹어라.
박한강님이라고. 네. 네.
먹고 있는데. 그러니까 전혀 봤을 때는 그런 게 안 비춰지는 거죠.
어, 그쵸, 맞아요.
예.
많이 먹어도 티가 안 나는 것 같아요.
왠지 알아요?
<laughs> 왜요?
실제로 많이 안 먹어서 그래요. 라면 같은 건 최대 몇 개 먹을 수 있어요?
저 두 개요.
오!
먹는다니까요.
진짜?
라면은 진짜 좋아해요, 제가.
마마 약하디 약하지 않아.
그럼요.
라면 몇 개 먹어요?
한 세 개는 먹는 것 같아요.
몇 개 먹어요?
라면 두 개, <laughs> 콘치즈.
라면 2개 먹는다 그랬잖아요.
네.
라면 2개가 항상 먹을 때 2개예요? 아니면 그냥 컨디션 괜찮다 그러면 2개예요?
<laughs> 항상은 아니에요.
아니? <laughs> 내가 봤을 때 아침 점심 다 굶었을 때. <laughs> 맞아요?
맞아요.
아이씨!
아니에요. 컨디션이 좋으면 두 개까지 가능합니다.
아, 근데 아침 먹고 점심 다 챙겨 먹고 저녁 라면 2개 가능해요? 아이씨. 그 우만리로서 장단점.
장점은 제가 약간 무거운 걸 들고 있으면 도와주려고 그래요, 옆에 사람들이.
단점은요?
단점은 저는 저가 너무 좋습니다.
저도 예. 아, 너무 좋은 마인드야.
이렇게 작은 저가 약하지만 멘탈은 강합니다.
아, 좋아요.
그쵸?
아, 너무 좋아. 에피소드 하나 또 말해줄까요?
네네.
복싱을 처음 배우러 갔어요.
네.
관장님께서 처음 한 말이 진씨 한 번도 안 싸워봤죠. <laughs> UFC 알아요? MMA?
네네, 알아요.
모르지 너. 뭐예요?
이거 하는 거 아니에요?
아, 격투, 격투.
어,
춤이요? <laughs> 진짜 약하디 약해 보이긴 했어. 저도 장점을 몇 개 생각해봤는데 우리 우만리들은 비행기 탈 때 편한 거 알아요? 키 크신 분들 물어봤는데 진짜 불편하대. 에코노미는 진짜 약간 다리가 걸려서 안 된대.
어, 어,
나는 근데 좀 뻗어도 되고. <laughs> 그리고 봐봐, 앞에 있으면 키가 크면 이게 버스나 앉을 때 이게 머리가 올라오니까 뒤에 있는 분들이 안 보이잖아요.
네. 네.
저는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뒤에 분의 시선을 방해하지 않아요.
어, 배려할 수 있는 것.
배려. 몸에 배인 배려. 우리 우만리는 외유내강이다.
외유내강이다.
그럼요.
<laughs>
그 싸움꾼들은 뭐 인천 핵주먹 이런 별명 있잖아요.
네.
혹시 원하는 별명 있어요?
이거 놀리는 거 아니에요? <laughs> 핵주먹이라 그러면 저를?
좀 약간 센 거 원해요? 뭐 니들 펀치 뭐 이런 거 간호사니까.
네네, 센 거. <laughs> 니들
뚫어버린다고. 아, 혹시 운동 같은 거 해요?
운동이요? 원래는 필라테스를 했어요.
지금은 안 해요?
네.
왜요?
힘들었어요. 아, 그 집에 자전거를 새로 사가지고 자전거 운동하는 거 있잖아요.
아, 그 보통 짐에서 보면 사이클 타는 거 그거.
뭐라 그러죠? 네네네네네. 그거를 하고 있어요, 집에서.
오, 한 번 하면 몇 분 해요? 막 5분 하는 거 아니겠지?
5분.
뭐 실제로 옆에서 봤을 때 많이 먹어요, 실제로?
수련회 때 햇반을
아, 이 얘기도 하는 거예요?
나도 깜짝 놀라긴 했어요. 귀여운 거야. 우만리 사이즈인 거야.
아, 미니 햇반을 가져왔었거든요. 다들 놀라더라고요. 그런 사이즈가 있는지 몰라가지고 다들.
나 그것 때문에 놀란 거예요. 어울린다도 조금 있긴 했는데 우만리는 적게 먹는다 이러잖아요?
네.
적게 먹고 똑같이 생활하는데 우리가 연비가 좋은 거예요.
그쵸.
차로 따지면 우리 하이브리드인 거야. 요즘 대세 전기차.
하이브리드 김예인입니다.
마지막 시청자분들에게 한마디 해줄 수 있어요?
저는 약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린 약하지 않아!
<laughs> 멘탈은 강합니다.
아우!
외유내강.
야, 우만리 무시하지 말라고. 너도 우만리야, 솔직히.
아니야, 싫어, 싫어. 난 자존심 상해. 난 내 이름이 거기 있는 것 자체가 너무 싫어.
그런 사람이 이제 우만리에 필요한 거야.
우만리. 그러니까 멘탈도 우만리.
맞아, 맞아.
두 분은 시온이랑 준영, 뭐 헤라도로 키가 크잖아요. 되게 키 커서 불편한 점이 있어요?
사람들이 부탁하는 거, 저거 좀 꺼내달라.
우리 한 번도 그런 적 없잖아. 나 한 번도 없어. 제가 원래 농구를 진짜 좋아해요.
네.
너무 소심했던 거야, 어린 나이는. 그래서 농구팀에 들어가고 싶어서 배우고 싶었는데 키가 작아서 안 써줄 것 같은 거야.
네.
그냥 안 했어. 친구들이랑만 농구팀에서 안 했어.
고등학교 때 길을 건너잖아요.
응. 맛있게 드세요.
그러면 옆에 친구들 항상 제 손을 잡고 건너요. <laughs>
어, 그러지 마.
진짜 나는 거의 연애하는 듯이 가가지고 왜 그러는 거야?
혹시 한국에 초등학교 다녔어?
네, 저 2번이야.
혹시
몇 번이야?
<laughs>
어, 그래도 1번 아닌 게 어디야?
그럼 제일 작진 않아 항상.
나도
이거 찍으니까 더 못 먹겠어. 야, 많이 먹어야 돼 나 오늘.
아니야.
보여줘야지. 저 이렇게 보여줄 거예요.
근데 얘나 미안한데 너가 다 못 먹어야지 그림이 재밌게 나오거든? 형은 비행기 탈 때 불편하죠?
근데 계속 무릎이 닿아.
아,
그래서 항상 aisle seat를 리퀘스트를 해.
아 진짜요?
왜냐면 aisle seat 하면 계속 다리 하나라도 이렇게 열 수 있잖아.
와, 진짜 다른 삶을 산다 오빠랑 나는.
근데 내가 하루는 대한항공 타고 한국 갈 때 이제 이렇게 하고 자고 있었어.
네.
근데 스튜어디스들 이렇게 끌고 다니잖아.
아,
근데 발을 팍 찍힌 거야.
아이고.
막 이러더니 깼어. 그래서 죄송해요. 괜찮아 괜찮아 했는데 이 발톱이 이렇게 너무 많아.
신발 신었는데도 불구하고요?
신발 신었는데 완전 제대로 찍힌 거야.
와, 와.
그래가지고
오!
형 혹시 그 트롤리는 괜찮아요?
어?
그 트롤리는 괜찮아요?
갈아버렸어.
아이고야.
아, 나 하나 더 생각났어. 힐을 잘 못 신어.
아.
사람들이 눈치 보여서.
아.
근데 어렸을 때부터 항상 사람들이 한두 마디씩 한 게 자꾸만 그게 마음에 걸리더라고.
맞아, 오히려 키가 너무 크면 어렸을 때는 막 좀 그러더라. 키 크신 분들은 이제 뭐 키 크면 이광수냐,
<laughs> 나 이거 이거.
<laughs> 전봇대냐, 외국 애들은 야오밍이냐, 이런 애들 이런 말 많이 하고.
나는 진격의 거인이라는 소리 들었어.
좀 먹지 마. 이게 뭐 무슨 뜻이야?
태권도 얘기 딸까요? 아니면 <laughs> 왜요?
혹시 어릴 때 운동한 거 있어?
아, 제가 태권도를 했었는데.
어, 태권도 했어?
<laughs> 네.
얼마나 했어?
노란 띠밖에 안 해가지고.
태권도 하면 그 격파하지 않아? 뭐라 그러지 이거를?
맞아요. 해요, 해요.
혹시 했어?
했어요, 오빠.
뚫렸어?
네네.
관장님이 전에 좀 갈아놓은 거 아니야?
<laughs> 아, 새싹이긴 했던 것 같은데.
오.
<laughs> 아, 이렇게까지 다.
한번 해주면 안 돼?
아니, 이게 있어요.
<laughs> 약해 보여.
발레 했어요, 저.
언제?
초등학교 때.
혹시 뭐 막 3주하고 끝낸 거 아니지?
공연도 나가고 그랬어요, 오빠.
오.
나무.
나무였다고?
아, 주인공은 따로 있고 내가 나무 역할을 했다고?
나무였어, 나무. <laughs> 나무 역할.
그럼 나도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아니, 나중에는 다 같이 하죠, 발레를.
나무쌤이다.
근데 이렇게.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한광아.
에요.
예인이가 곧 그 펀치머신 칠 거거든. 오락실 와서. 내 응원의 메시지 받으려고.
오빠, 응원의 메시지 한번 해주세요.
에이, 팔 다 낀다, 형.
이 우만리는 약하지 않다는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몇 가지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안 된대. 고장났나봐. 오! 나도 한 번도 안 해봤어, 이거. 연습, 연습. 많이 안 올라가는데? 아, 잘못 맞았어. 너무 아까운데? 컸다, 생각보다. 오. 키가 크다.
오! 야, 세다. 야, 너랑 비슷해. 거의 힘 쓰지도 않았는데. 와. 이경 잘해.
야, 어떻게 파일을 맞추냐?
오늘 우만리 첫 촬영이었는데 어땠어?
되게 너무 재밌었고, 아, 뭐라고 해야 돼? 네, 팔이 좀 아프긴 한데 초대해주셔서 감사하고.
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야. 이거 센데?
아, 아까가 더
이번 게 더 세 보였는데?